사월의 신부 티아라 효민, 육 일 결혼. 예비신랑 얼굴도 공개. 그룹 티아라 멤버이자 연기자로 활동 중인 효민이 예비신랑을 공개했다. 효민은 육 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린다. 결혼식을 앞두고 효민은 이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예비신랑 얼굴을 공개했다. 사진 속 효민은 웨딩드레스를 입은 채 자리에 앉아 부케로 얼굴을 가리고 있다. 예비신랑은 효민의 어깨에 손을 올린 채 서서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다. 예비신랑은 금융계에 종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. 효민은 디데이라는 글과 함께 결혼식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. 효민은 지난달 결혼 소식을 알린 바 있다. 그는 훈남까진 아니지만 제 눈에는 멋진 그런 남자를 만나게 되어 결혼을 앞두게 되었다고 전했다. 효민은 이천구 년 그룹 티아라로 데뷔했다. 티아라 활동 당시 티티엘, 거짓말, 너 때문에 미쳐, 보핍보핍, 롤리폴리 등 다수의 히트곡으로 인기를 끌었다. 이 밖에 드라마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, 계백, 첫 번째 남자 등에 출연하면서 연기로도 활동 영역을 넓혔다.